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네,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고 계세요? 날씨 너무 더운데, 네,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비가 그래도 많이 내리지 않아서, 네, 저희 남부지방은 살만했어요. 날씨는 흐렸지만 덕분에 시원했어요. 네, 날씨가 맑았다면 굉장히 뜨거웠을 텐데 구름이 껴서 날씨는 그리 덥지 않았습니다. 네, 폭염까지는 오지 않았고요. 높아봤자 28도, 네, 이렇게 돼서 흐린 날씨가 감사했습니다. 딱 하루, 일주 중에 딱 하루 목요일쯤에 햇빛이 쨍하게 났었는데요. 그때 오랜만에 햇살을 받고 아이들이 물을 좀 들여줬네요. 네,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오팔리나입니다. 네, 오팔리나가, 작은 오팔리나는 제 건데, 예, 이거는 선물 받은 오팔리나. 큰 오팔리나가 이제 햇빛 방향으로, 네, 해를 잘 받아가지고 이렇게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흐린 날씨 때문에 좀 길어졌죠, 모양이. <laughs> 원래는 이런 짱짱한 모양이어야 되는데 비 맞고 흐린 날씨 때문에 이렇게 모양은 좀 길어졌지만 또 물을 또 들여주네요. 예, 예쁜 모습. <laughs> 돌아오는 주에는 비구름이 중부지방으로 올라간다 해서요. 남부지방과 중부지방을 비구름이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네, 주마다 번갈아 가면서 비를 쏟아내는데 비구름이 중부지방으로 올라간다 해서, 네, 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퍼플 딜라이트도 오랜만에 햇살 받고 핑크핑크 보라색으로 물이 좀 들었습니다. 네, 오랜만에 보여드리죠. 여기 밑에 아가들도 많이 있습니다. 요즘 다육이 상태가 많이 안 좋죠. 과습 현상으로 이파리 까맣게 되고 툭툭 떨어지고, 네, 여름에 이파리 많이 떨어지는데 저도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아요. 예. <laughs> 보여드리기 부끄러워가지고 좋은 아이들만, 그나마 건강한 아이들만 지금 보여드리는데, 네, 힘내세요. 이렇게 다육이가 힘들어하면 보는 사람도 힘든데 잘, 네, 버텨줘야 되겠죠?
돌아오는 주는 이제 7월 마지막 주가 되는데, 7월 마무리 잘 하시고 이제 휴가 시즌이네요. 휴가 시즌. 휴가 때도 조심해서 휴가를 <laughs> 다녀오시는 걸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장마가 끝나지 않아가지고. 보통 이맘때쯤은 장마가 끝나야 되는데 아직 장마가 지속되고 있고, 비 피해가 계속 될 것 같으니까요. 휴가를 조심히 다녀오시든지 조금 미루시든지 저는 8월 중순쯤에 놀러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집시입니다. 집시. <laughs> 조금 핑크색으로 물들었어요. 햇빛 한번 받았다고 조금 물이 들었는데, 사랑스럽습니다. 집시는 늘 사랑스러운 모습이죠. 솜니엄도 햇빛 받은 부분이 이렇게 붉게 물이 들었습니다. <laughs> 물을 잘 들여주는 솜니엄입니다. 가격은 그리 싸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선물 받아가지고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한 솜니엄, <laughs> 선물 받아가지고 이렇게 어른이 되었습니다. 너무 탐스러운 예쁜 솜니엄입니다. 네. 살구미인금입니다. 살구미인금, 하형이거든요. 그래서 더운 여름 잘 지내고, 그래도 과습 현상이 와가지고 그리 상태가 썩 좋지는 않은데, 최근에 커팅을 했어요. 너무 길어가지고 하나가. 여기 커팅한 자리 보이시죠? 커팅하고 여기다 심었어요. 요 아이인데, 여기 잘, 뿌리 내렸는지 잘 지내고 있고, 요 커팅한 자리에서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되게 많이 나오네요. 하여튼 요 목대가 굉장히 건강했나 봅니다. 튼실했는데 저는 큰 기대는 안 했거든요. 이파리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커팅을 해가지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굉장히 <laughs> 귀여운 아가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그쵸? 밑에도 있고 하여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귀엽고요. 여기 이런 데 다 커팅한 자리인데, 자구가 잘 나오는 편입니다. 얘도 커팅한 자리고, 너무 길어서 커팅해 보았습니다. 이번 커팅 번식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조이스툴러크 금인데요. 요 아이도 하형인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커팅해서 번식한 자리에 이렇게 백금이 나왔는데 너무 예쁘네요. 네. 여러분, 네, 휴가 기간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네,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